초등학생 눈높이에 맞춘 쓰리디 프린팅 기초교육, 삼 차원 입체로 상상하고 직접 모델링해서 만드는 미래 직업체험, 현직 제품 디자이너가 직접 설명해주는 쓰리디 프린터의 기초와 출력 체험. 삼 차원 수업이 왜 필요할까요? 머릿속으로 입체적 형태를 그려내는 능력 향상, 설계, 쓰리디 모델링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 향상, 집중력 향상, 창의력과 성취감, 미래 진로, 적성 탐색, 제품 디자이너, 쓰리디 모델러, 제품 개발자. 수업 시간 약 육십 분 이내. 쓰리디 프린터의 종류와 원리 설명, 모델링 프로그램 기초 교육, 쓰리디 프린터 파일 변환 및 출력 모습 직관, 출력물 결과물 확인, 주말, 오전, 오후 유해 수업 예정 수업 시간 오전 열 시, 오후 두 시 수업 인원, 최대 사 인 동시 수업 진행 준비물, 노트북 틴커캐드 프로그램 미리 설치, 마우스, 필기도구. 수업을 들은 학생에게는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한 미니 선인장, 다육이용 화분을 한 개씩 선물로 드립니다. 저희 업체는 거제 아동 문화관광체험 가맹점입니다. 거제도 거주 초등학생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더보기란에 있습니다.